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영화 잘 보셨어요? 네. 영화 되게 의미 있고 멋있죠? 네, 맞아요. <laughs> 이게 첫 주말 관객분들이어서 너무 저희가 감사하고 저희한테 소중하고 그래요. 주변에 영화 좋으셨으면 주변 사람들한테 어서 가서 보라고 좋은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어디 리뷰 쓸 일 있으면 리뷰도 좀 좋게 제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태한입니다. 정말 세상 나쁜 쓰레기로 나왔지만 여러분들 후련하셨으면 합니다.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조여정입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일요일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보고 나면 얼얼해지는 영화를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영화 멋있지 않아요? 그쵸? 네, 보고 나서 첫 주말 관객분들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고 좋은 리뷰도 많이 써주실 수 있어서 저희한테 가장 소중하고 귀한 관객분들이십니다. 제가 좋은 리뷰 좀 이런 거 기대해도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영훈 역할 맡은 배우 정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진짜 귀한 주말 시간에 이렇게 또 극장까지 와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주위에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재미없게 보셨으면 혼자 집에서 조용히 <laughs> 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태한입니다. 네, 정말 정말 나쁜 놈으로 출연했습니다. 여러분들 한편으로는 좀 후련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N차 관람 꼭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훈 역할 맡은 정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한테 해주신 말 그대로 좀 리뷰에 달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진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